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조단위 시총주가 장대 양봉이 나타나는, 폭등이 나타나는 지금 완벽한 주식시장 미친 불장입니다. 명확히 주도주, 대장주, 그리고 저점 매수 기회를 잘 잡으세요. 알겠지요? 전고점 돌파, 그리고 저점 매수 기회, 이것이 바로 핵심이고 완벽한 폭등을 안겨줄 핵심 베스트 종목군들, 오늘도 칠봉이가 명확하게 신들린 정답지를 또 또 말씀드릴 거예요. 이런 추세와 광기의 폭등을 따라가세요. 자, 오늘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박스권 매물대를 강하게 뚫어버리는 어떠한 종목이 있었습니까? 한화그룹 지주사 마찬가지로 시가 대비 고가 이십칠 퍼센트 장대 양봉이 명확하게 도출이 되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들어서 명확하게 한화 시스템도 이렇게 전고를 뚫고 강하게 오일선을 타고 쭉쭉 올라가는 시세가 명확하게 도출이 되었지요. 이러니 한화 엔진도 마찬가지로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신고가의 흐름, 그리고 마찬가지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이런 시세를 보여주는 가운데, 자, 지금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이다? 대장 주도주, 그리고 추세가 살아있는 이렇게 지주사 종목군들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러니 칠봉이가 우리 디에스경제 속보 채널에서 누구보다 발빠른 속보로서 이렇게 완벽한 타점과 매수, 폭등이 나타날 종목군들 매수 타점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지요. 그러니 마찬가지로 잘 보셔라. 한화그룹주들 방산과 우주와 조선을 싹쓸이하는 이런 한화그룹 대장주들 잘 보세요. 마찬가지로 이십육 년 텐배거에 따른 대박이 터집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 언제? 바로 이틀 전에 이렇게 말씀드린 한화 그룹주들 보셔라. 명확하게 잠깐만 이 영상을 복귀해 보시면 지주사 무조건 보셔야겠지요. 마찬가지로 이런 박스권의 흐름을 명확하게 주가가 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바닥 라인에서 저점을 높여주면서 이런 박스권 흐름을 돌파하는 시세가 나왔어요. 그러니 이 전고점을 잘 보고 일전에도 빠지고 나서 전고점 뚫고 마찬가지로 강한 시세가 도출이 됐고, 마찬가지 전고점 뚫으면 올라가잖아. 지금 또다시 큰 파동에서 전고점을 명확하게 뚫으러 올라가는 추세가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전고점 뚫으러 올라가는 이런 지주사도 무조건 장대 양봉이 땅땅 꽂히면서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이런 시세가 명확하게 도출이 됩니다. 한화, 지주사 이런 종목군도 잘 보세요. 이렇게 칠봉이가 명확하게 일월 십이일입니다. 자, 한화그룹주 이에 따른 지주사 무조건이라고 여기 써드렸잖아. 장대 한봉 땅땅 꽂힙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그림까지 그려드렸습니다. 역시나 전고점을 뚫고 강한 추세로 올라가는 추세, 마찬가지로 오늘 나타나면서 시가 대비 고가 몇 퍼센트입니까? 이십칠 퍼센트 장대 양봉이 명확하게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최근 들어서 이런 시장의 흐름을 보셔라.
좀 이렇게 명확하게 폭등이 나타날 종목군들 잘 보셔라. 이렇게 칠봉이가 우리 구독자가 이만 팔천팔백여 명이 넘는 무료 공부방에서 분명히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자, 마찬가지로 지금 사면 늦을까요? 아니야. 지금 사셔도 됩니다. 마찬가지로 한화가 삼 차 대시세 폭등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한화그룹 지주사를 저점 매수 기회에 명확한 타점 미리미리 준비하셔라. 왜냐? 수익 내셔야지요. 이렇게 목이 터져라 말씀을 드리는 한화 지주사 마찬가지로 자, 오늘 일월 십사일 무료 특급 추천주로서 마찬가지로 특급 대장주로서 자, 십만 구천이백 원에 땅땅 뭐라고 이렇게 분봉상 삼분봉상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십만 구천이백 원 뭐라고 이런 음봉이 명확하게 한파동 딱 장대 한봉 나왔다가 빠질 때 눌릴 때 매수 자리입니다. 이렇게까지 딱 써드리면서 올라갑니다. 화살표까지 명확하게 그려드렸습니다. 자, 한화가 딱 인적분할에 자사주 소각까지 난리날 삼 차 대시세 특급주가 나타났다. 십만 구천이백 원 오늘자로서 실시간 이렇게 무료 추천드려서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십삼만 칠백 원까지 올라가는 장대 양봉 시가 대비 고가 몇 퍼센트입니까? 이렇게 이십칠 퍼센트 장대 양봉이 명확하게 도출이 되었지요. 그러니 칠봉이가 우리 유튜브 채널에서도 완벽한 속보로서 이렇게 전달해 드리면서도 이렇게 완벽한 폭등이 올 강한 세력주 그리고 실시간 매수 타점 실시간으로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링크 하나만 딱 클릭하시면 삼 초 만에 우리 공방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런 가운데 마찬가지로 가끔씩 이렇게 안됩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칠봉이가 우리 구독자가 증명이 되는 우리 무료 공부방 우리 무료 추천주 실시간으로 안겨드리고 있지요. 그러니 행복한 투자 되실 분들 우리 무료 공부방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칠봉이 개인 휴대폰 번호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시면 우리 공부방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삼 초 만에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어떠한 종목군 어떠한 타점을 잡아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들어오셔요. 명확하게 칠봉이가 말씀드려서 강한 시세가 명확하게 실시간으로 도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한화가 지주사의 성격으로서 마찬가지로 한화 시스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한화 엔진까지도 이렇게 양봉이 쓰고 추세가 살아나면 똑같이 지주사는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전에도 한화가 마찬가지로 전고점을 뚫고 추세가 나타나고 또다시 전고점 뚫고 강한 장대 양봉이 명확하게 도출이 됐을 때 이때도 시가 대비 고가 이십 퍼센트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되었지요. 그리고 어떻게 돼버렸습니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또 또 또 올라가는 사거래일 연속 이런 강한 시세가 도출이 되었어. 그러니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올라가려는 이런 습성을 가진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칠봉이가 자 이런 종목이 또다시 박스권의 흐름을 기록하다가 마찬가지로 오늘 이것을 의미 있는 상승을 또다시 뚫어버리는 이런 시세가 마찬가지 나타났고, 최근 들어서 이런 지지라인이 명확하다가 저점을 높여주잖아. 그러니 마찬가지로 뭐야, 이 전고를 뚫으러 올라가겠다라는 이런 차트가 스물스물 나타나는 오일선 타고 올라가는 추세가 나타났기 때문에 이렇게 칠봉이가 미리미리 말씀을 드린 거고, 최근 들어서 이렇게 명확하게 방산의 모멘텀, 마찬가지로 트럼프 방위비 증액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이천조 원 증액하겠다 이렇게 기사 나오자마자 마찬가지로 방산과 우주항공의 이런 명확한 모멘텀, 조선의 모멘텀, 바로 한화 시스템이 마찬가지로 전고점을 먼저 뚫고 이렇게 바닥권에서 저점을 올리는 추세가 나타났었지요. 그러니 이런 한화 시스템이 먼저 선발대로서 어떻게 됐습니까? 마찬가지로 저점을 올리고 전고점을 뚫고 이런 삼각수렴 패턴이 명확하게 나타났잖아. 수렴하는. 그러니 마찬가지 칠봉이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런 한화 시스템 마찬가지 뭐다? 한화 시스템, 한화 오션 이런 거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일전에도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놓치면 안 됐듯이 한미반도체, 테스 놓치면 멍청이듯이 마찬가지로 이런 거 놓치시지 마셔라. 그러니 칠봉이가 한화 시스템을 명확하게 이렇게 일월 구일 날 오전 아홉 시에 정확하게 육만 오천 원에 땅땅 실시간으로 안겨드렸습니다. 그렇게 안겨드린 한화 시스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가 대비 고가 이십팔 퍼센트 육만 오천 원에 마찬가지로 고가인 칠만 팔천삼백 원까지 상한가 올라가고, 마찬가지 다음날 어제 오늘까지도 이런 신고가의 흐름을 보여주는 거잖아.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완벽한 매수 타점, 매수 근거, 그리고 어떠한 종목군을 명확하게 추천하느냐, 그것이 칠봉이가 새벽 네 시에도 명확하게 오전 네 시, 새벽 네 시입니다. 이렇게 만여 명이 보시는 가운데 복리를 느끼셔라. 이렇게 한화 시스템 공짜 주식을 계속 가지고 가시는 거고, 마찬가지로 완벽한 타점에 잡아드렸기 때문에 이런 거 추세를 따라 공짜 주식이 계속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우리 공부방에서 매수 타점은 추세 맥점 매매라서 반복하고 종목수가 늘어날수록 이길 수밖에 없는 방법입니다. 방법이다. 이렇게까지 칠봉이가 새벽 네 시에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어떻게 돼버린 거야? 한화 지주사를 추천을 명확하게 드리니 한화그룹주 명확한 이런 완벽한 장대 양봉 폭등을 안겨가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말씀드린 한화 지주사, 한화 시스템, 마찬가지로 이런 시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까지도, 그리고 마찬가지로 한화 엔진까지도 이렇게 강한 추세로 올라가는 이 모든 시세의 복리를 느끼시면서 칠봉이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뭐라고? 이렇게 한화그룹주 마찬가지로 이십육 년도 세계 일 위 폭등 일 순위다. 이런 걸 칠봉이가 미리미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행복한 투자 되실 분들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칠봉이한테 휴대폰 번호 개인으로, 내 개인 핸드폰이야, 이걸로 보내주시면 바로바로 우리 공부방 삼 초 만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들어오셔가지고 명확한 이런 시세 폭등을 안겨가세요. 하루라도 빨리 늦는 순간 이런 복리는 깨지는 거야. 고점에 따라 들어가실 거야? 아니잖아. 이런 한화 시스템이 마찬가지로 일전에도 습성상 한화 지주사가 전고를 뚫으면 강한 추세, 강한 추세, 강한 추세로 이렇게 올라가는 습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지주사인 한화도 위에 매물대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이 또다시 뭐다? 음봉이 나타나면, 조정이 오면 그럴 때 매수 기회가 돼요. 그럴 때 저점 매수 기회 또다시 잡아야겠지요. 이런 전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이거 강하게 또다시 추세를 타고 장대 양봉이 땅땅 꽂히는 이런 시세가 명확하게 옵니다. 한화그룹주 마찬가지로 지주사 한화 잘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이런 추세를 따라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어떠한 종목이냐? 바로 로봇주지요. 오늘도 강한 추세가 나타난 유진 로봇입니다. 유진 로봇이 이렇게 삼각 수렴에 마찬가지로 저점을 높여, 높여주는 이 가운데 전고를 뚫고 올라가고 뚫고 올라가는 이런 추세가 마찬가지 오늘 나타나면서 시가 대비 고가 이십칠 퍼센트 장대 양봉이 명확하게 오늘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시세에서 뉴로메카도 마찬가지 어떻습니까? 전고점을 뚫고 오일선 타고 쭉쭉 올라가는 장대 양봉과 장대 양봉 이런 종목군들 칠봉이가 이렇게 오늘 상한가 들어간 뉴로메카도 로봇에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선을 하나 딱 긋고 저점에 선을 하나 딱 그었을 때 어때요? 이런 변동성의 축소 차트 패턴을 보셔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이렇게 변동성이 줄어들고 있지요. 그러면 삼 번과 마찬가지로 이때 명확하게 빼꼼빼꼼하다가 이걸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날 종목군이 바로 뉴로메카 마찬가지로 뭐다? 저점은 계속 올라갑니다. 저점은 계속 올라가지요. 마찬가지로 뭡니까? 수렴으로 갈수록 폭은 좁아집니다. 수렴으로 갈수록 폭은 요렇게 좁아지잖아. 마찬가지로 돌파되는 구간에서 섹터, 로봇 섹터 굉장히 좋지요. 종목 재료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런 뉴로메카 마찬가지 어떻게 됐습니까? 이틀 동안 이십팔 퍼센트 마찬가지로 오늘 장에서도 마찬가지 상한가 올라가 버렸네. 그러니 이런 뉴로메카가 명확하게 이렇게 바닥에서 올라가는 추세에서 전고점을 딱 뚫으러 올라가는 추세가 명확하게 저점을 높여주면서 주봉상 차트에서 어땠습니까? 강한 힘을 보여준 종목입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명확하게 이런 종목군들 어떻게 된다? 잘 보세요.
여기 일월 십이일 바로 이틀 전에 로봇 대장주 주가 전망 여기 잠깐만 보시면 뉴로메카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렇게 전고 돌파 임박이다. 삼만 삼천 원 매수 타점이 옵니다. 미친 폭등 장대 양봉 완벽한 보다 매수 타이밍이다. 이렇게 이틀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가격이 바로 여기지요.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 라인을 보셨을 때 어떻습니까? 바로 이 타점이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런 뉴로메카 어떻게 돼버렸습니까? 단 이틀 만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명확하게 나타나면서 어떻게 돼버렸어요? 시가 대비 고가 육십이 퍼센트 이런 엄청난 시세가 도출이 된 겁니다. 칠봉이가 이렇게 명확하게 일월 십이일 날 말씀을 드려서 마찬가지로 조회수 육천 회가 나왔지요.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 주셔야겠지요. 이렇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어요. 하루라도 빨리 이렇게 칠봉이 영상 보시면서 명확한 수익 내시는 분들 얼마나 행복합니까? 주봉상 전고돌파 임박이다. 이런 장대 양봉 삼만 삼천 원에 매수를 하셔라. 미친 타이밍이 왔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자마자 뉴로메카가 마찬가지 장대 양봉과 장대 양봉이 딱 꽂혀버리는 이런 근거 있는 이유, 이런 근거 있는 맥점, 이런 것을. 그러니 칠봉이가 우리 공방에서 일월 십이일 칠봉이가 마찬가지 폭등 예언 영상으로서 뭐라고 이렇게 일촉즉발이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리고 삼각수렴에 칠봉이가 십일월 이십팔일 날 삼만 원에 잡아드렸어요. 이렇게 그때도 언제입니까? 이렇게 바닥 부근에서 전고점을 명확하게 선을 하나 딱 그어서 바닥 부근에서 이 황금선 이십일선을 딱 뚫을 때, 이럴 때 명확하게 추세를 따라 시가 이만 칠천구백 원, 결국에는 결국에는 지금 오만 육천삼백 원. 그러니 이런 완벽한 매수 타점, 매수 타이밍 영상을 통해서도 다 말씀드리고 있는 우리 구독자가 이만 팔천여 명이 넘는 우리 무료 공부방에서 무료 추천주를 실시간으로 이렇게 저점에서 완벽하게 안전하게 추세를 따라서 복리를 안겨가시라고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칠봉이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 됩니다. 그러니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돼요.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시면 우리 공부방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들어오셔가, 들어오셔가지고 마찬가지로 이제 오늘도 칠봉이가 안겨드리는 어떠한 종목이야. 유진 로봇도 뉴로메카랑 똑같기 때문에 이런 장대 양봉이 명확하게 도출이 된 것이고, 이런 유진 로봇도 마찬가지로 차트와 수급이 이에 따른 모멘텀이 완벽하면서 이제 로봇주들 순환매가 도는 형국에 아직 이렇게 안 오른 종목군들이 올라간다라는 건 당연한 사실이었지요. 기정사실이었지요. 그러니 이러한 종목군도 자 보세요. 외국인과 기관계 수급이 계속 들어왔었어.
금융투자까지도 매수세가 굉장히 좋고 프로그램 매수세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것이 전고점 뚫고 올라가고 뚫고 올라가는 이런 장대 양봉이 땅땅 꽂히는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된다고. 어떠한 로, 종목이 유진로봇이 이런 거는 이런 추세를 강하게 따라가셔야 됩니다. 유진로봇이 아셨지요? 주봉상 봐요. 결국에는 저점을 높여주잖아. 결국에는 이걸 뚫어버리는 이런 삼각수렴이 딱 나타나고 페이크를 딱 주고서 이렇게 폭발적인 시세가 나타나잖아. 이런 것이 완벽한 시세, 장대 양봉이 쭉쭉 도발이 되는 이런 엄청난 시세가 도출이 되는 겁니다. 유진로봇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바로 에스피지입니다. 하락할 때 담는 음봉이 나타나면 thank you 하고 담아야 될 휴머노이드 로봇 감속기 대장주지요. 에스피지가 강한 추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러다가도 한 번씩 빼고 한 번씩 빼고 이러다가 단기 이평선인 이 이십일 기준선, 이 황금선을 잘 보세요. 여기까지 뺐다가 올리고 뺐다가 올리는 이런 추세가 나타나는 가운데 마찬가지로 신고가 어제자로 올라가고 또다시 이렇게 오늘 음봉이 명확하게 나타났습니다. 이럴 때 칠봉이는 자 뭐라고? 마찬가지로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파셔라, 위기에 사서 환희에 파셔라, 이렇게 말씀드릴 종목이 바로 에스피지입니다. 이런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는 자 이제 차세대 이런 로봇의 액추에이터 대장이 에스피지가 마찬가지로 상반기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에 따른 연 오천 대 판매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루, 로봇의 구동기업인 에스피지 마찬가지로 이런 종목군들 액추에이터 대장이지요. 휴머노이드 로봇 한 대에 들어가는 비중이 무려 원가의 사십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감속기입니다. 그만큼 비중이 크고 이에 따라서 에스피지 칠봉이가 분명히 뭐라 말씀드렸어요. 여기를 한번 딱 보시면 자 언제입니까? 마찬가지로 일월 십일 날 이렇게 로봇 감속기 대장주들 잘 보셔라. 이렇게 에스피지 감속기 주가가 빠졌을 때, 이렇게 추세가 떨어졌을 때 감속기 감속기 대장주는 바로 에스피지입니다. 저점 매수 기회를 잡으세요. 이렇게 칠만 팔천 원에 이렇게 그림까지 그려드려서 전고를 뚫어버리는 이런 시세가 명확하게 나타날 겁니다. 역시나 어떻습니까? 이렇게 딱 말씀드린 요날에 마찬가지로 또다시 양봉과 양봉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면서 마찬가지로 구만 칠천오백 원 바로 이런 에스피지도 뭐라고? 저점에 잡으셔라. 칠만 팔천 원에서 지금 얼마입니까? 구만 칠천오백 원까지 올라가는 이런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다 오늘 또 빠졌어요. 이런 거 음봉이 나타날 때 기회야. 왜 그러느냐? 마찬가지로 전고점을 딱 선을 그었을 때 전고를 뚫었습니다. 이에 따라 음봉, 이것이 바로 세력이 주는 페이크야, 페이크. 마찬가지로 속임수라고. 이런 속임수 음봉이 나타날 때 저점 매수를 기회를 또다시 잡아야지 또다시 강한 추세를 따라가는 복리의 폭등을 안겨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이런 에스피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하락할 때 기회인 로봇주가 바로 에스피지다. 이렇게 일전에도 음봉이 명확하게 딱 나타났을 때 올라갑니다. 이렇게 우리 공방에서 말씀을 드렸어. 그때가 바로 언제냐? 이때입니다. 이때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넘게 빠졌을 때 결국에는 어떻게 됐냐고, 올라가고 올라가는 시세가 나타났지요. 이런 에스피지 칠봉이가 이렇게 우리 공방에서 십이월 삼일에도 자, 하락할 때 담는 로봇주다. 이렇게 로봇주마다도 습성이 있기 때문에 차트적인 습성, 그러니 하락할 때 담으셔라. 이렇게 일전에도 말씀드렸을 날짜가 바로 이때야. 이때 하락할 때 담아서 결국에는 하락할 때 담아서 결국에는 하락할 때 담아서 계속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조정이 기회가 되고 조정이 기회가 되는 이런 시세를 안겨가면서 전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이런 것이 또다시 엄청나게 강한 추세로 빵빵하고 올라가는 이런 추세가 나타납니다. 어떠한 종목이? 바로 에스피지가 마찬가지로 감속기의 대장주 아닙니까? 이런 종목군들 잘 보세요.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완벽한 타점을 잡아드린 에스피지, 그리고 현대무벡스도 마찬가지 어떻게 됐냐고, 결국에는 현대무벡스도 어떻게 돼버렸냐고요. 칠봉이가 잡아드린 십이월 삼일날 만 삼백 원이었어요. 만 삼백 원 십이월 삼일날 그랬던 결국엔 지금 현대무벡스 얼마입니까? 두 배가 넘는 이만 사천오백오십 원까지 쭉쭉 올라가는 이런 시세가 명확하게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타점을 어떻게 잡느냐, 어떠한 로봇 주도주 대장주를 잡느냐, 그것이 가장 큰 핵심이 됩니다. 그러니 칠봉이와 함께라면 뭐다? 행복한 투자가 됩니다. 무료 공부방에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저점 매수 기회 완벽하게 올라갈 종목군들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시면 우리 공부방 삼 초 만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들어오셔가지고 명확한 수익 창출하시길 바래요. 이런 종목군들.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어떠한 종목이냐? 한미반도체입니다. 자, 한미반도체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고를 뚫고 올라가는 추세에서 전고를 또다시 뚫고 올라갔다가 또다시 빠졌습니다. 십일선까지 딱 빠졌다가 지금 또다시 어떻게 되고 있어? 스물스물 저점을 높여주는 시세가 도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한미반도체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반도체의 슈퍼사이클에 따라 이런 한미반도체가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국내 상장 주요 반도체 이티에프 수익률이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기준으로 따라서 자, 가장 비중이 높은 이티에프 수익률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바로 반도체에 따른 이십칠 퍼센트 수익, 이에 따라 타이거 반도체도 이십오 퍼센트 한 달 동안, 에이치비엠 반도체도 이십삼 퍼센트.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런 반도체가 전반적으로 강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고, 이티에프 바로 패시브 자금이 몰리고 있고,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삼성전자 마찬가지로 내리막 강한 추세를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찬가지로 반도체의 슈퍼사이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전고점을 뚫고 강한 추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미반도체 무조건 따라가지요.
그러니 똑같이 전고를 뚫고 강한 추세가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이런 패시브 펀드의 자금이 집행되는 이티에프, 바로 일 등 우량주들 이티에프에서 반도체 이티에프가 대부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미반도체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자 이러니 이렇게 많은 대형주들이 돈을 흡수하면서 폭등이 나오는 이런 한미반도체 칠봉이가 명확하게 더 갑니다. 계속 갑니다. 그러니 이런 한미반도체는 마찬가지로 반도체와 우주에 따른 마찬가지로 이제 장비까지도 만들어내는 이런 반도체의 수요, 우주항공에 따라 수요, 마찬가지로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한미반도체 이렇게 명확하게 전고점을 딱 뚫으러 올라가는 시세가 도출이 될 때 칠봉이가 뭐라 그랬어요? 화살표까지 그려드리면서 십삼만 구천칠백 원에 자 이십육 년도 일월 이일날 가난을 피할 무료 추천주 마찬가지로 한미반도체 십삼만 구천칠백 원에 자신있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러니 일월 이일 마찬가지 언제입니까? 바로 이 바닥권에서 추세가 딱 나타나는 십삼만 구천 원에 추천을 드린 바로 요날입니다. 일월 이일 금요일날, 그리고 다음날 월요일장에 어떻게 돼버렸습니까? 시가 대비 고가 이십육 퍼센트 올라가고 올라가는 이런 엄청난 시세, 단 삼 일 만에 무려 사십 퍼센트가 넘는 시세가 도출이 되었어요. 이런 종목군들이 마찬가지로 또다시 빠지면서 지금 십일선에 안착하잖아. 그러니 이런 것이 또다시 전고를 뚫고 올라가는 장대 한봉이 땅, 땅 꽂혀버리는 이런 시세가 명확하게 도출이 된다고. 한미반도체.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완벽한 타점 잡아들여서 이 완벽한 시세를 안겨드렸기 때문에 이런 추세를 끌고 갈 거기 때문에 칠봉이와 함께라면 이렇게 꼭대기 매도 사인까지 칠봉이가 우리 공부방에서 안겨드릴 거야. 왜냐? 행복한 투자 되시라고. 그러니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 보내시면 우리 공부방 바로 삼 초 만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어떠한 타점에 잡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떠한 꼭대기 매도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도 보내지 않아요. 이런 거 하는 애들 죄다 사기꾼이야. 믿지 마세요. 우리 무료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명확하게 한미반도체 또다시 지금의 명확한 가격 바로 얼마입니까? 지금의 가격이 또다시 십칠만 마찬가지로 칠천 원, 이 가격이 마찬가지로 또다시 저점 매수 완벽한 뭐다? 기회였다라는 사실 명확하게 아시기 바랍니다. 이런 저점 매수 완벽한 이런 폭등이 올 전조 증상을 마찬가지로 이런 시나리오를 마찬가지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따라가셔야지만 복리의 수익을 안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셨지요? 그러니 칠봉이가 오늘도 말씀드린 종목군들 한화도 좋습니다. 유진로봇도 또다시 좋고 뉴로메카도 추세가 살아났잖아. 에스피지 감속기 대장주지요. 한미반도체 이런 것들 마찬가지로 추세가 나타나는 완벽한 폭등이 나타나는 이런 종목군들 잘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주식은 추세다. 이에 따른 대응 손익비를 잘 따지면서 들어가시면 되니까 칠봉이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지요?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신 분들이 앞으로 성공 투자 하시는 거야. 아셨지요? 감사합니다.